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가 있는데요. 그 미지의 서울이라는 드라마입니다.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저의 가슴을 울렸던 대사가 있었는데요. 이제 미래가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작성한 보고서를 그 상사에게 딱 제출을 했는데 그 상사가 그 보고서를 보고 보고서 이따구 쓰냐 이제 이렇게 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미지가 이제 퇴근 후에 술자리에서 울면서 거짓말을 했다. 사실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칭찬받을 것을 기대하고서 작성 완성했던 그런 보고서인데 그 상사에게 그 정말 싫은 소리를 듣고 나서 미지가 아, 이거 사실 제가 열심히 준비한 게 아니고 그냥 빨리 하는 바람에 보고서가 좀 부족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을 한 이유가 내가 그것밖에 안 된다는 걸 들키기 싫어서 였습니다. 옆에 있던 그 남자 인턴이 사실 그렇게 말해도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 미지가 다른 사람 몰라도 내가 알지 않느냐. 그냥 인정하면 되는데 네. 내가 그것밖에 안 된다는 걸 나 자신조차도 인정하기 싫어서 굳이 붙여도 되지 않는 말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너무 빨리 작성하느라 이렇게 좋은 보고서를 작성하지 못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제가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예, 정말 열심히 신경 써서 작성했던 보고서인데 그걸로 좋은 소리를 듣지 못했을 때, 아, 제가 너무 빨리 준비하느라 제가 조금 경솔하게, 예, 너무 침착하지 못하고 정성껏 열심히 하지 못했다라는 뉘앙스로, 예, 그렇게 거짓말을 했던 경우가 꽤 많았었거든요. 예, 그때마다 아예 그냥 소리 했다 했는데, 아, 그런 말을 했던 이유가 내가 그것밖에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냥 저 자체를 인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때 좋은 소리 듣지 못했을 때 자존심이 상하고 그런 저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그건 어쩔 수 없이 저입니다. 예, 인정을 하고 더 발전할 방향을 좀 생각을 하고 어떻게 개선할지 생각을 해야지 그냥 피하기만 하고 그게 내가 아니라고 부정하는 건 용기가 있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그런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 용기 있게 그냥 그 자체의 저의 모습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즐겨보는 드라마에서 제 옛날 모습을 좀 뒤돌아보고 반성하고 앞으로의 각오를 다지게 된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참 감사하고요. 내일도 쉬는 날인데 내일도 감사합니다.